이 세상 모든 것은 크고 작은 순환 주기의 흐름을 타고 존재한다. 우주는 물론이고 극미의 원자와 소립자 세계 또한 끊임없는 생과 멸의 순환을 거듭하고 있다. 생명의 지속을 가능케 하는 원동력은 다름 아닌 순환성이다. 시간도 순환하면서 흐르고 있으며 죽음은 영원한 끝이 아니라 윤회를 통해 삶과 죽음도 순환하고 있다. 오늘은 우주의 법칙, 순환에 대해 알아보겠다. 순환의 가장 쉬운 예의 하나는 생명체의 호흡 순환, 즉 들숨과 날숨을 통한 공기의 순환이다. 들숨을 통해 코로 들어간 공기는 폐에서 필요한 산소를 뽑아 혈액으로 건네준다. 산소는 혈액에 의해 온몸의 각 세포로 운반되어 세포의 쓰임을 받는다. 이러한 과정에서 발생한 이산화탄소는 혈액에 의해 다시 폐로 운반된다. 그리고 다시 코를 통해 날숨으로 몸 밖으로 방출된다. 들숨과 날숨을 지속하는 호흡은 단 몇 분만 멈춰도 생명의 위협을 느끼는데, 이러한 쉼없는 순환을 통해 생명체는 살아 움직인다. 인체의 혈액도 동맥과 정맥을 통해 순환한다. 혈액은 심장의 펌프질을 통해 온몸으로 순환하며 필요한 영양분을 공급한다. 혈액은 심장의 좌심실에서 대동맥으로 나와 소동맥을 거쳐 온몸의 모세혈관으로 뻗어나간다. 그런 다음 다시 소정맥을 거쳐 대정맥에서 우심방으로 돌아오는 하나의 순환 사이클을 이루고 있다. 이 순환에 문제가 생기면 생명의 지장을 초래한다. 대자연의 물도 순환한다. 대자연 순환의 대표적인 것으로 물의 순환을 꼽을 수 있다. 맑던 하늘에 어느덧 먹구름이 드리워지면 곧이어 비가 내리면서 대지를 흠뻑 적신다. 내려온 빗물은 땅으로 스며들기도 하고 산골짜기의 개울을 통해 내려와 강으로 모여든다. 이 강물은 굽이굽이 흘러 바다에 이른다. 그러는 동안 물은 지열과 태양열에 의해 다시 증발하여 하늘로 올라간다. 공중으로 날아오른 수증기는 구름으로 뭉쳐 대기의 넓은 공간을 누빈다. 그러다가 제 몸을 주체할 수 없을 만큼 무거워지면 다시 비와 눈이 되어 땅 위로 떨어진다. 지구의 대기도 순환한다. 지구를 둘러싸고 있는 공기의 운동은 규모에 따라서 여러 가지로 나눌 수 있다. 그중 지구 전체에 걸치는 가장 규모가 큰 대기의 흐름을 대기 대순환이라 한다. 대기 대순환을 일으키는 근본 인자는 태양에너지인데, 적도지방의 더운 공기가 상승하고 극지방의 찬 공기가 하강하는 대류에 의해 순환이 시작되며 이 순환에 따라 에너지가 이동하게 된다. 시간의 흐름도 크고 작은 순환으로 이루어져 있으며 시간에 대한 관점은 동양과 서양이 서로 다르다. 서양은 시간이 과거, 현재, 미래의 한 방향으로만 전진한다는 직선적 시간관을 가지고 있으며, 동양은 일정한 주기를 순환하며 앞으로 나아간다는 순환적 시간관을 가지고 있다.
하지만 서양도 처음에는 시간이 순환한다고 생각했었다. 철학자 플라톤은 그의 저서 티마이오스에서 이렇게 이야기한다. 우주는 살아있는 생명 그 자체와 같고 그 자체의 운동에 의해 그때까지와는 반대 방향으로 돌기 시작한다. 그 방향 전환은 엄청난 천재지변을 동반한다고 했다. 또한 북유럽 신화에서도 세상의 끝인 라그나로크를 겪고 나면 세상은 끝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을 맞이하게 된다고 했다. 한편 동양은 오랫동안 순환의 시간관을 가지고 있는데 이것을 가장 잘 설명하는 것이 바로 태극기이다. 태극기의 태극은 음과 양이라는 두 개의 성질로 이루어져 있다. 시간의 순서 역시 낮과 밤으로 시작해서 하루를 돌게 된다. 또 하루의 주기는 봄, 여름, 가을, 겨울이 되어서 1년이 된다. 동양에서는 예로부터 시간을 설명하는 우주의 공식이 있었다. 그것은 바로 음양오행 원리이다. 원래 음양오행 원리는 우리 문화의 바탕이자 우주 변화를 파악하는 철학이었다. 이러한 음양오행 원리가 시간의 질서에도 적용된다. 일주일에도 음양오행의 원리가 적용되어 있다. 일요일과 월요일은 해와 달을 의미하면서 음양의 원리를 내포하고 있고 화, 수, 목, 금, 토요일은 오행의 5가지 이름이다. 음양의 원리는 완전히 다른 음과 양이 서로 만나서 조화를 이루고 생명을 창조해낸다는 데 있다. 한민족은 예로부터 천부지모 사상, 즉 하늘을 아버지, 그리고 땅을 어머니로 여기고 모셔왔다. 우리가 사는 하늘은 양이라 할 수 있고 땅은 음이라 할 수 있다. 하늘과 땅의 기운이 서로 하나가 되고 조화롭게 생명을 낳고 길러낸다고 보았다. 이 천지를 닮은 인간 또한 남자는 양, 여자는 음으로서 아버지 어머니가 만나 새로운 생명인 자녀를 낳는 것이다. 음과 양의 원리로 우주가 순환운동을 하고 자연법칙이 돌아간다는 것을 한 장의 그림으로 집약한 예술 작품이 있다. 그것은 바로 앞서 언급했던 태극기이다. 태극기의 가운데는 음과 양이 서로 조화롭게 어울리는 모습을 그려놓았으며 주위의 건곤감리는 음양인 하늘과 땅, 그리고 물과 불을 표현했다. 음양은 한 번 더 나뉘는데 음도 양적인 음이 있고 음적인 음이 있으며 양도 음적인 양과 양적인 양이 있다. 이 네 가지 우주의 모습을 사상이라고 한다. 하루도 양의 기운인 낮과 음의 기운인 밤이 있지만 더 세부적으로는 양의 기운인 아침, 점심과 음의 기운인 저녁, 밤으로 구분할 수 있으며 1년도 양의 기운인 봄, 여름과 음의 기운인 가을, 겨울로 구분할 수 있다. 인생도 마찬가지로 양의 기운인 유년기, 청년기와 음의 기운인 장년기, 노년기가 있다. 중국 북송시대의 학자 소강절 선생은 지구 1년의 변화인 연, 월, 일, 시뿐만 아니라 더 큰 시간의 주기인 우주 1년의 변화, 원, 회, 운, 세를 주장했다. 지구의 1년보다 더 큰 시간의 주기, 우주의 1년이 있다는 것이다.
소강절 선생은 해가 만드는 시간 주기 30과 달이 만드는 시간 주기 11을 이용해서 우주의 1년이 몇 년인지 밝혔다. 우리가 흔히 세대 차이 난다고 할 때의 1세대는 30년이다. 1년에 30을 곱해서 30년이라는 우주의 한 시간인 1세의 시간이 나오고 1세에 11을 곱해서 360년이라는 우주의 하루 1운의 시간이 나온다. 다시 1운에 30을 곱해서 우주의 한 달 1800년이라는 1회의 시간 주기가 나오고 1회에 11을 곱하면 12만 9600년이라는 우주 1년 1원의 시간이 나온다. 한편 과학에서도 지구의 공전 궤도가 타원을 그리다 다시 정원으로 원상 복귀하는 경우가 약 13만 년을 주기로 한 번씩 찾아온다고 밝히고 있는데, 남극의 얼음 속에 포함된 동위원소 비율을 분석해서 과거의 기온을 추적해 본 결과 빙하기가 약 13만 년의 시간을 주기로 돌아온다고 밝혔다. 이것은 소강절 선생의 주장대로 우주 1년의 순환 주기가 있다는 것을 증명하고 있으며, 지구의 1년도 사계절로 순환하듯 우주의 1년도 사계절이 있고, 빙하기는 생명체가 살 수 없는 우주의 겨울이라고 생각해 볼 수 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사상의학도 사람의 체질을 태양인, 태음인, 소양인, 소음인의 네 가지로 나눠 건강을 관리하고 질병을 치료하는 의학이론이다. 이 사상의 이름을 목, 화, 금, 수라고 하는데, 목, 화, 금, 수가 아무 문제 없이 서로 영향을 주고받을 수 있도록 가운데서 중재자 역할을 해주는 것을 토라고 한다. 우주가 순환하는 다섯 가지의 모습인 목, 화, 토, 금, 수를 합쳐서 오행이라고 한다. 자연의 현상이 오행의 원리로 순환하는 이유는 우주의 모든 항성과 행성이 구형태를 띠고 그에 따라 지구의 자전운동이 지표면 입장에서 원운동을 하고 태양 공전도 타원 궤도로 나타나며 자전과 공전 속도가 오차 범위 내에서 일정하기 때문이다. 항성과 행성이 구 형태를 띠는 것은 중력이 모든 방향에 대해서 중심을 향하도록 작용하기 때문이다. 이때 중심력을 오행으로는 토작용으로 볼 수 있다. 오행의 순환 운동이 만들어질 수 있었고 그 운동이 일정한 패턴대로 규칙적으로 부드럽게 연결될 수 있는 근본적인 이유는 물리적으로는 중력, 오행으로 따지면 토의 중심력 때문이다. 다시 말해 토는 중력을 만들어내는 질량이 되고 지구의 땅과 인간의 육체를 모두 토로 표현할 수 있는 것이다. 우주의 법칙을 오행의 순환으로 표현할 수 있다는 건 무엇을 뜻할까? 기본적으로 우주의 질서라고 볼 수 있는 시간의 패턴을 파악할 수 있으므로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의 시간을 예측할 수 있는 것이다. 사주팔자를 보는 명리학이란 시간의 성질을 연구하는 학문이라 볼 수 있다. 십이간지를 통해 시간의 성질과 흐름을 파악하여 한 사람의 성향이나 인생뿐만 아니라 자연재해도 예측해 볼 수 있을 것이다. 그렇다면 오행의 순환은 고정된 원 안에서의 단순 반복 순환일까?
만약 우주가 태양계로만 이루어져 있고 태양도 고정되어 있다고 가정한다면 단순 반복한다고 볼 수도 있다. 하지만 생물의 진화나 문명의 발달 과정을 보면 그렇지만도 않다. 태양계는 우주의 극히 일부에 불과하며 태양 또한 우리 은하 중심을 217km의 속도로 약 2억 5천만 년 주기로 공전하고 있다. 그러므로 지구에서의 오행순환도 고정된 원 안에서의 단순 반복이 아니라 용수철처럼 계속 원이 쌓여가는 순환운동이라고 볼 수 있다. 육체가 있으면 정신이 있듯이 물질적인 사람의 몸속에 있는 영혼도 지상 인간계와 천상 신명계를 오고 간다. 천상에서 신명으로 있다가 육신을 바꿔서 인간으로 태어나 자기 성숙의 길을 걷다가 죽음을 맞이하면 다시 천상으로 올라간다. 죽음이란 육체와 영혼의 소멸이 아니라 육체와 영혼의 분리를 가리킨다. 육체로부터 영혼이 탈출하는 사건이 바로 죽음이다. 못다 이룬 자기 성숙을 위해 인간으로 태어나고 다시 죽으면서 윤회의 쳇바퀴를 돈다. 인간의 죽음은 곧 영혼으로의 태어남이며 영혼의 죽음은 곧 인간으로의 태어남이다. 결국 생사의 윤회 법칙도 순환의 질서를 그대로 따르고 있다. 예로부터 사람이 죽으면 돌아가셨다고 말해왔다. 왜 죽었다고 하지 않고 돌아가셨다는 표현을 썼을까? 여기에는 예로부터 어머니와 할머니들이 장독대에 맑은 물을 떠놓고 천지신명과 칠성님에게 기도를 올렸던 우리 민족 고유의 신교신앙에서 유래를 찾을 수 있다. 깨끗한 정한수를 떠다가 그릇에 담고 북두칠성을 향해 손을 모아 기도를 했다. 고구려 고분 벽화에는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 그림이 있다. 바로 북두칠성의 그림이다. 왜 죽은 사람의 묘마다 북두칠성이 그려져 있을까? 우리의 조상들은 북두칠성을 시간의 신이자 생사의 신으로 여겼다. 북두칠성의 끝부분을 두병이라고 하는데 이 두병은 상고시대부터 하늘의 시침이라 하였다. 하늘의 시계인 북두칠성은 인간의 시간이 끝나면 다시 돌아가는 영혼의 고향으로 여겼으며 육체에서 분리된 영혼이 북두칠성으로 제대로 찾아가도록 하기 위해서 죽은 자의 관에는 칠성판을 깔아서 장사 지냈다. 돌아가셨다는 의미도 왔던 대로 다시 갔다는 뜻이며 그 왔던 데가 바로 북두칠성이라고 여겼다. 인간의 시간이 다 끝난 순간 그 인간의 영혼은 다시 북두칠성으로 돌아가서 머물다가 새로운 인간의 시간을 부여받아 남두육성으로 건너가서 삼신할머니의 점지를 받고 인간 세상에 태어난다는 믿음이 있었으며 이러한 우리 민족 고유의 신교신앙 또한 삶과 죽음이 순환으로 이어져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 이 외에도 순환의 예시는 수도 없이 많다. 인체의 호흡계, 소화계 등 모든 기관이 순환의 원칙을 따르고 있으며 극미세계인 원자의 세계에서도 전자가 양성자 주위를 맴돌고 있다. 그리고 거대한 은하계와 은하계가 서로 맞잡고 돌아가는 극대의 세계에 이르기까지 순환하지 않는 게 없다.
이 순환의 법칙을 어기면 우주는 변화의 영속성을 지속할 수 없다. 세계 최고의 물리학자 스티븐 호킹 박사는 이런 말을 했다. 우주는 순환 속에 존재하며 하루도 빠짐없이 새로 변하고 있다. 만약 우주 안에 하나님이 존재한다면 하나님도 매일 변해야 하며 하나님도 변하지 않는다면 고인 물처럼 썩고 말 것이다.